안녕하세요. 힐링마크라메입니다. 오늘은 아가용 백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방법은 원형으로 만들었고 가로는 십팔 센티미터, 그리고 세로는 이십일 센티미터, 그리고 가방끈은 사십오 센티미터로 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또 재봉선이 보이지 않도록 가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자이언트얀 안에 솜을 십오 센티미터 커팅해 주세요. 코를 만드는 방법은 줄에 십 센티미터씩 접어서 만들어 줄 겁니다. 코를 만들 때는 줄을 십 센티미터 길이로 접어서 재봉선이
보이도록 해주시고
위쪽에 고리 네 개, 아래쪽에 고리 네 개를 만들어 주세요. 이 고리가 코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짧은 줄로 고리를 한 바퀴 감은 다음 매듭을 만들어서 힘껏 당겨주세요. 보시는 것처럼 위에 네 코, 아래에 네 코, 총 여덟 코가 만들어졌습니다. 이 코에 단을 올려줄 겁니다. 방법은 처음에는 아래 코, 다음은 위 코, 아래 코, 위 코, 아래 코, 위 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첫 단을 만들어 주세요.
재봉선이 오른쪽으로 향하게 하고 줄을 팔 센티미터 지점에서 접어서 고리를 만든 다음 아래 코로 빼주시고 코의 높이는 오 센티미터로 만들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팔 센티미터 지점에서 접은 다음 위에 코로 빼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한 단을 쭉 만들어주세요. 주의할 점은 재봉선은 항상 오른쪽으로 향하게 하시고 코의 높이는 같게 만들어 주시고요. 코와 코 사이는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줄이 꼬였을 때는 잘 풀어서 해주세요. 자, 이제 한 단을 모두 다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렇게 펼쳐보시면 총 여덟 코가 만들어졌어요. 이제 한 단을 떴습니다. 이제 시작코를 표시해 주시고 두 번째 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단까지 다 만들었는데 시작줄을 뒤쪽으로 숨겨 주시고 어, 다시 세 번째 단을 떠보겠습니다. 이제 세 번째 단 다 떴고 이제 네 번째 단 뜨고 있습니다. 이제 네 번째 단까지 다 했고 이제 다섯 번째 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제 다섯 번째 단까지 다 떴고 마지막 여섯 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여섯 단을 모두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제 실을 어, 커팅을 해줘야 하는데요. 남은 실의 길이는 고리를 한 바퀴 통과할 실과 가방끈을 만들어줄 실이 필요합니다. 가방끈은 백팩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가방 길이의 두 배 정도 해주시고 여유분으로 오십 센티미터 남기고 커팅했습니다. 참고로 저는 가방끈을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했습니다. 이제 고리를 통과해 보겠습니다. 안에서 밖으로 통과해서 줄을 당겨주세요. 손으로 만져가면서 가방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. 고리를 다 통과해 줬습니다. 이제는 가방 줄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. 이게 마지막 코 통과한 마지막 코였고 이게 첫 코예요. 첫 코를 빼고 가운데 이게 첫 코에다가 가방줄을 할 거고 또 두 코는 빼고 여기 네 번째 코에다가 가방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근데 줄을 통과할 때 이 앞쪽으로 통과하지 마시고 뒤쪽, 뒤쪽으로 이렇게 통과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줄이 통과가 됐다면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째 여기 구멍에 통과를 해주시고 반대쪽에 고리 두 개 빼고 여기에 가방줄을 할 거거든요. 여기에서 하나, 둘, 셋, 넷. 이 구멍으로 빼주시면 됩니다. 여기 두 코를 남기고 이 두 코 이제 이 부분에서 통과를 해줘야 되는데요. 줄을 통과하고 옆에 줄 한 줄까지 마저 이렇게 통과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줄 사이즈를 사십오 센티미터로 했습니다.
자, 이렇게 두 줄을 통과해서 이 줄을 이 구멍으로 빼주신 다음에 여기 이 튀어나온 이 부분으로 통과를 해주세요. 그리고 다 빼지 마시고 고리를 만들어서 여기다 고리를 넣어주시면 여기가 마무리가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는 어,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십오 센티미터 잘라서 안에 손 빼서 잘 안에다 숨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아기 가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, 어, 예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